똥겜들 말고는 웬만하면 엔딩 다 보잖아. 그래, 이 다 갈린다니까. 이 갈려가지고 그 솔직히 하라 그래놓고 볼 거야? 안 볼 거잖아. <laughs> 어? 왜 종겜 쓰면 똥겜을 해야지. 어? 종겜 쓴데 이걸 안 해놓고 하면 볼 거냐고. 앞에는 보겠지. 웃으면서 키키키 개못해 이걸 저렇게 하네 하고 나가서 다른 방송 보고 딴 거 하다가 두세 시간 뒤에 와가지고 와 아직도 여기임? 레전드 하고 나가서 <laughs> 다른 방송 보다가 두세 시간 뒤에 와가지고 또 보고 와 아직도 여기임? 진짜 이 정도면 재능이 없는 듯 하고 나갈 거면서 그러면서 왜 자꾸 종겜 쓰면 똥겜을 한다고 누굴 위해서 하냐고 그거를. 그런 거 좀 마상이었나 보다. 안 그래도 힘들어 뒤지겠는데 와서 이 정도면 그냥 재능이 없는 듯. 나도 알아. 재능 없어서 안 하잖아. 그래서 스토리 게임 열심히 하잖아. 스토리 게임 재밌게 하잖아. <clears throat> 하지 마세요. 타르코프요? 타르코프 좀 궁금하다. 엄청 재밌나 보던데. <clears throat>